농림수산식품교육문화정보원, 즉 농정원은 육 일 정보통신산업진흥원 소프트웨어 공학센터와 농업 농촌의 정보화 촉진 및 농업 경영 혁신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앞으로는 농식품 분야에도 정보기술이 대거 접목될 전망입니다.
공학센터, 공학센터와 농정원 간의 농업농촌 정보화 촉진 및 농업경영 기반 마련을 위한 양, 양해각서 체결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농정원은 이번 양해각서 체결을 통해 농정원의 농식품 분야 정보화 전문성과 공학센터의 소프트웨어 품질관리 노하우를 공유해 농식품 ICT 융복합 사업의 시너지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둘, 셋.
농식품 ICT 융복합 사업은 농식품 분야의 정보통신 기술을 융합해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개념으로 시설원예 환경제어, 지능형 축사관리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번 체결로 농정원은 농식품 현장에 맞는 정보화 교육 및 품질관리 도입으로 ICT 융복합 사업이 성공적으로 정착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 전문 지식을 활용한 컨설팅은 물론이고 또 필요하면 교육이나 또 공동 그 사업까지 이렇게 발전해서 우리 농업 분야의 창조 경제를 꽃피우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기를 이렇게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보통신산업진흥원 소프트웨어 공학센터는 ICT 융복합 사업의 품질 경쟁력 강화를 위한 품질 관리 체계 구축에 적극적으로 협력할 예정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질의 순서는 대표 인사 말씀, 기념 촬영 순 교육문화 정보원 입장에서 참석.